안녕하세요, 땅콩! 자, 오늘의 우리 게스트 누구죠?
돼지공룡의 지원이잖아요.
우리 또 첫 게스트 아니야, 지원이는?
맞아.
네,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렇게 괴롭혀서 미안. <laughs> 자, 오늘은요, 저희가 지원이 있을 때는 사이 좋고 서로 잘 챙겨주고 한 번도 싸운 적 없는 팀인 척을 하다가
응. 응. 네. 한 명씩 빠질 때마다 서로 뒷담화를 할 거예요.
<laughs> 지원이 되게 혼란스럽겠다. 지원아, 이따 봐.
아, 손을 씻는 게 아니라 손, 왔어?
나왔네요?
<laughs> 벌써 왔어?
어. 나왔네. 음식부터 딱 보네, 확실히.
<laughs> 그쵸, 확실히.
지연아 어때? 이 아침에 먹는 아메리칸식 breakfast 어때?
약간 저랑 좀 맞아요. <laughs> 약간 느낌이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데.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오늘 속이 좀 안 좋아. 아니, 많이 먹고 싶은데 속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 진짜요?
왜? 배 아파?
어? 아니, 나 어저께 뭐 잘 먹었지 배탈 났어. 그래서 계속 화장실 오늘 들락날락거렸잖아.
또?
응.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
렛미인버거 렛미인 여기지?
렛미. 제가 렛미입니다.
아, 여기 렛미인.
<laughs> 왜 웃는 거야?
제가 랩미.
웃기면 안 되죠. 지금 약간 좀 배 아파가지고.
아, 진짜요?
아니 근데 언니 안색이 너무 안 좋아. 땀이 나 여기. 식은땀이 나. 여기 알지?
아니, 걱정 진짜
정수리 땀 나.
진짜.
진짜 잘 챙겨줘. 맨날 내 건강 챙겨줘.
진짜 사이좋으시다.
어떡해. 나 언니 아프다 그러면은 집중이 안 돼, 일에.
아, 진짜요? 약간 그 저랑 미진 언니는 엄청 싸우는 친자매 느낌이고 여기는 진짜 약간 상상 속에서의 그 완전 그 적응이 안 돼요.
아, 챙겨주는. 아, 진짜? 어.
와, 엄청 싸워요.
너네 자주 싸워?
진짜?
아, 진짜?
네.
우리 한 번도 싸운 적 없는데?
신기하다. 우리 진짜 한 번도, 단 한 번도.
한 번도 안 싸웠어요? 와, 사이 진짜 좋으시다.
좋아, 좋아.
좋아, 진짜. 별로 없어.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아, 진짜? 아, 많이 아파? 배 많이 아픈 거야?
다녀오세요.
아니, 조금 또 와가지고.
아, 그래?
어, 갔다 올게.
갔다 와. 어떡해. 아, 짜증나. 아니, 배 아프면은 그냥 쉬겠다고 하던지. 너도 옆에서 너 같이 일하는 미진이가 한참 열심히 막 일하려고 하는데 계속 아, 아프네. 계속 이러면 어떡해. 신경 쓰여 안 쓰여?
뭐 쓰이긴 하는데
그래, 쓰이잖아. 받아주니까 계속하네 진짜. 아, 짜증나 진짜. 괜찮아? 언니?
괜찮아?
괜찮아. 진짜?
아, 어?
너무 아프면 진짜 얘기해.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진짜 괜찮아.
아, 진짜?
어, 이제 좀 괜찮아졌어. 근데 살짝 아픈 거야.
어떡해. 언니 어떡하냐 진짜.
근데 살짝 아픈 거야.
어떡해. 언니 어떡하냐 진짜.
아, 괜찮아. 먹어, 먹어. 아, 나 때문에 못 먹은 거야?
아니, 언니가 아픈데 어떻게 음식이 입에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먹어. 아니, 괜찮아. 먹어, 먹어. 지원아, 왜 이렇게.
아니 진짜, 아니 아까 나갔는데 걱정돼서 진짜.
아니, 먹어. 넌 그 걱정의 문제야. 아, 괜찮다니까, 내가. 내가 괜찮아.
저 레미인버거 한번 먹어봐도 돼 언니?
어, 먹어.
아, 진짜?
어, 줄게. 오.
어, 그래? 아,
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 먹어. 더 줄까?
아, 아니야 언니 다 먹어, 너 먹어.
어.
언니 나 전화 좀 받고 올게.
진짜?
응, 뭐, 잠깐만.
갖고 와.
응.
욕심부리네 또. 나 이 욕심부릴 때문에 짜증나 죽겠어 진짜.
아이.
아니 나는 <laughs> 내가 이런 또 다른 그런 게 아니라 얘 한두 번이 아니야. 남의 거 먼저 먹은 다음에 마지막에 지 거 먹는다니까? 그리고 나 다 남겨. 네 팀이 네 거 뺏어먹으면 짜증. 왔어?
응.
응.
아니 그 미팅 우리 그거 하는 거 미팅 그거 때문에 스케줄 잡는다.
응. 응. 아 진짜.
응.
아니 나한테 넘기지.
아 내가 바쁜 게 낫지 언니가 바쁜 거는 난 불편해. 내가 바쁜 게 낫지 언니가 바쁜 거는 난 불편해.
아 미쳐. 나 화장실 한 번 더 갔다 올게.
언니 어떻게 뭐 약국 갔다 올까?
아씨.
아니야 내가 그럼 나 약국 가서 내가 약 사올게.
아 괜찮아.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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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네.
아 언니 진짜 그냥 얘기해 가면. 아 진짜 더러워 죽겠네 진짜. 계속 밥 먹는데 화장실 얘기하고 있어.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그냥?
아니 아픈 게 아니라 그냥 똥 마려서 배 아픈 거야 그냥 내가 봤을 때. 피곤해 죽겠네 진짜. 내가 진짜 음식이 입에 안 들어가. 고맙다.
아 괜찮아.
언니 괜찮아?
아 좀 괜찮아졌어.
진짜로?
어. 아
그래?
괜찮아요?
이제 좀 괜찮아졌어.
진짜 너도 알잖아. 같이 일하는 동료가 좀 막 몸이 아프고 그러면은 어때 너?
속상하죠.
그지 그지 엄청 속상하지. 아 근데 목마르네.
나도 목말라.
응. 지연아 혹시 물 좀 갖다 줄 수 있어?
물이요?
응. 응?
네, 네.
뭐야?
왜?
아니요.
왜?
이거 음료 안 드세요?
아 음료?
네, 네.
내가 또 탄산을 많이 못 마셔가지고.
응.
아, 진짜요?
응. 왜?
아니에요, 갑자기.
왜 뭐 묻었어 우리 얼굴에?
아니. 말을 하던 거.
왔어?
금방 갔다 온 건데.
<laughs>
아니, 아까 살에 걸린 줄 알고.
나 물 쏟는 줄 알았어. 아니 방금 뭐가.
아, 이것도 좀 먹어.
야 근데 내 앞에 재밌는 얼굴 있으니까 <laughs> 나 진짜 지금 약간 TV 보는 느낌이야 여기 이렇게.
무슨 소리야.
아니 여기
아니 근데 지원이는 못 이기지. 거기 개구리 왕눈이 보스 아빠 닮았잖아. 투투 투투.
제가 그래도 왕의 자리는 또 탐할 수가 없으니까 또 여기 아래 제가 있어. 여기 아래 제가 있어.
아 지원아 그거 아니지.
죄송해요. 저 장난으로 그냥.
아 왜 그래?
아니 장난.
아니 왜 그래?
아씨. 아 장난도 정도껏 해야지.
아이 지연이한테 왜 그래? 아니 얘가 그냥 언니 편하다고 생각했으니까 장난했나 보지.
야 수민아 그거 아니지. 야 너는 이런 상황에서 내 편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진짜 왜 그래? 애 앞에서.
아니, 제가 죄송해요.
야 이수비, 야 너랑 나랑 팀이야. 당연히 내 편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난 너 서운해 솔직히. 난 너 진짜 어디 가서 네 욕 한 번 한 적도 없어 진짜.
아니 그게 갑자기 왜 나오는데?
난 네 욕 한 적도 없고 맨날 네 칭찬만 했어 진짜. 난 그래서 억울하다는 거야.
아, 나야말로 없어.
아 됐어, 나 갈 거야. 그것만 알아도 너 지원이가 아까 뭐랬는 줄 알아? 네 식탐 쩔고 너 이기적이고 맨날 말로만 하는데 행동 안 하고.
뭐?
아니에요, 저 그런 적 없어요.
야, 너 진짜.
아니요, 언니. 아니, 선배님 저 아니요, 저 그런 적 없어요.
야, 한조, 너 진짜 그랬어? 지원아, 그러는 거 아니야. 그렇게 누가 없다고 그 사람 욕하고 그러면 안 돼. 너 진짜 그렇게 살지 마.
아니, 선배님 저 진짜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아니야, 됐어.
아니, 선배님 저 진짜 오해예요.
아니야, 됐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요, 진짜 선배님 아니에요.
계산이 안 됐는데.
아, 계산이요? 네네. 잠시만요.
얼마나? 얼마?
뭐예요?
지원아!
아, 뭐예요?
지원아, 잘 먹었어. 정말 끝까지.
이거 뭐 날강도 컨텐츠예요? 뭐예요?
<laughs> 지원아, 지원아 너무 잘 먹었어.
아, 이게 뭐. 와, 저 이상한 사람들인 줄 알았어요, 진짜.
<laughs> 왜 어땠는데, 어땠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선배님, 진짜. 와, 진짜.
안녕, 빠요.
진짜 무섭네요, 진짜로.
가, 가.
저 경찰서 갑니다.
어, 오케이, 바이. 뛰어가. 물 갖고 오는 속도로 달려가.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콩, 찐콩, 콩콩.